이거 방금 손님이 사오신 빵인데 이거 먹고 하자. 손님이 무슨 명란 바게트라는 걸 사오셨어요. 명란 바게트? 이게 뭐 이영자가 먹어서 유명해진 거래요. 이렇게 지나서 오는 길에 사오셨대요. 몰라. 유명한 거냐? 아는 사람 손 들어봐 빨리. 나 몰라. 나 이런 거 하도 관심 없거든. 명란 바게트래요. 하여튼 존나 유명해. 그래서 요렇게 있고 성심밀방앗간 뭐 돼 있어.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자, 그래서 빨리 먹어볼게요. 성심당에. 오, 뭐야 이거. 바게트부터 먹어볼게요. 아, 유명한 거야 이거? 아, 명란 바게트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 지려? 작살나? 오, 그냥 바게트인데? 수제죠. 초코파이 전주죠, 전주.
김용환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체험판님 영상 보고 써멀제도포 무사히 마쳤네요. 근데 왜 다 조립하고 나니 처음 보는 새로운 나사 두개가 태어난 건지 으 키읔.
원래 나사는 분해하고 나면 생산이 돼요. 괜찮습니다. 하여튼 잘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근데 바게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바게트 딱딱하다. 그러니까 빵이 너무 딱딱하다, 바게트라 그런가.
빵실빵실빵빵님 구독 감사합니다.
일단 바게트는 잠깐 내려놓을게요. 아우 씨, 입 아파. 여기 또 있어. 성심밀 방앗간. 뭔지 몰라. 3개 있어, 3개. 먹어보자. 튀김소보로, 튀김소보로, 튀소송, 튀김소보로, 튀김소보로. 튀김소보로가 3개입니다. 튀김소보로. 요건 어떤가 한번 볼게요. 자, 봐봐. 튀김소보로라고 적혀 있어요.
안에 파 존나 많네. 봐봐. 이게 맛있긴 한데 존나 맛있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이거 존나 맛있는 거 맞습니까 혹시? 그냥 팥빵인데. <laughs> 그냥 팥빵이야! 어! 아니 그냥 그래, 개성 있는 내가 그 튀긴 소보로는 처음 먹어봤어. 근데 이 바게트는 제가 좋아하는 맛은 아니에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맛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게 얘가 그냥 팥빵이야. 뭐 존나 맛있다거나 이런 느낌 없는데 이거 분명히 과장됐어. 아, 데워 먹으라고요? 아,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30초 데워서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저거 데워도 그냥 빵이야. 아, 이게 있잖아요. 소이 바베큐에는 진짜 마력이 있어요. 진짜 존나 맛있었어요. 진짜 개 맛있었어요. 진짜 미친 맛이었어요. 근데 지금 저 빵에서는 팥빵 이상의 그 무언가를 찾을 수가 없다.
이경훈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고맙습니다. 이게 그냥 빵인데 그냥. 아, 존나 뜨겁네 씨발. 아, 이 미친 30초 돌렸는데 이 제기랄 30초 존나 많이 돌렸나 보네.
자, 오늘 명란 바게트를 먹어봤고요. 튀김 소보로 먹어봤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다들 아는 거인 것 같아요. 굉장히 유명한, 네, famous한 그 빵인 것 같은데 유감스러운데 솔직히 팥빵이다. 나 이거 팥빵 이상의 그 무언가를 느끼지 못하겠습니다. 네, 이거 얼마야? 혹시 얼마인지 아는 사람? 이거 얼마인지 아는 사람? Throttling 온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그지 clock이 제한되는 거예요. 이거 얼마인지 아는 사람? 얼마예요 이거? 아, 그래요? 가격대는 뭐 나쁘지 않네. 그냥 특이한 팥빵입니다. 예, 특이한 팥빵인데 가격대를 생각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하나 정도 먹기에는 나쁘지 않고요. 근데 먹어보니까 그냥 특이하다는 느낌 외에 뭐 엄청나게 맛있다거나 좀 스페셜티한 느낌은 없어. 그러니까 진짜 유감스럽지만 그냥 팥빵이에요. <laughs> 확인했습니다. 그냥 팥빵입니다. 팥빵. 하나만 먹고 더 안 먹으려고.
명왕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먹방 가즈아아.
아, 씨발 존나 뜨거워. <coughs> 아, 씨발 존나 뜨거워. 아, 씨발 혀 뒤질 뻔했네. 아, 진짜. 아, 전자레인지 돌리라고 한 새끼 나와. 전자레인지 돌리라고 한 새끼 어떤 새끼야. 아, 씨발 혀 뒤질 뻔했잖아. 빨리 전자레인지 돌리라고 한 새끼 나와. 아, 씨발. 아. 빨리 전자레인지 돌리라고 한 새끼 좀 찾아봐 주세요. <clears throat> 아우. 금모기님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빵 중에서는 케이크류를 굉장히 좋아해요. 바로 먹어야 된다고 그러셔서 내가 먹어봤어요.
그럼 뽑기지. 그러면 바로 손님께서 바로 먹어야 된다고 하셔서 제가 먹어봤는데, 바게트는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니고요. 그리고 튀김 소보로는 그냥 팥빵이야. 왜 유명한지 전혀 모르겠어. 아, 전혀 모르겠어요. 왜 유명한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케이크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런 빵 솔직히 좀 잘 안 맞네요. 아마 제가 돈을 주고 사 먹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게 그냥 좋은 경험했습니다. 예. 그냥 아, 빵이네 라는 느낌 이상을 못 찾겠어요. 하여튼 자, 오늘 성심당의 튀김소보로, 예, 튀김소보로 하나 먹어봤고요. 명란 바게트는 제가 반 먹다가 포기했습니다. 예, 그래서 아니요, 손님이 사다 주셨어요. 예, 먹어봤는데 유감스럽네요. 이게 왜 유명한지 전혀 모르겠어요. 전혀 모르겠어요. 나 진짜 전혀 모르겠다. 예. 나머지는 저희 형한테 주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 이 딸쟁이들아. 고맙습니다.